저는 오늘 운전 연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세종까지 왔어요. 음, 세종까지 왔다가 이제 대전으로 다시 갈 겁니다. 데이 삼 일 해가지고 너무 피곤해. 재밌네요. 좋아요. 저는 연수용 차로 운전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뭐 브레이크를 조절해주는 선생님용 봉 같은 게 있어요. 아반떼를 뽑았는데 케이 파이브로 지금 연수를 받고 있어요. 얼른 제 차 운전하고 싶어요.
사진 좀 찍어서 보내.
꼭 이런 데서 이렇게 이쁘다 하면서 불빛 사진 찍고 이러면은 늙은 거라고. 음, 잘 안 보인다. 근데 뭔가 모기가 많은 느낌? 뭔가 자꾸 간지럽네. <laughs> 여기가 밤에 오면 또 불빛이 들어가지고 예쁘긴 한데 낮에 오면 여기 호수가 이렇게 싹 보여가지고 엄청 예쁘다. 여기가 다 호수 이렇게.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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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하늘물빛 정원의 아주 그 대표 동상. 안녕. <laughs> 두둥. 하나 둘 셋. <laughs> 짜잔.
음, 이쁘네.
봐봐 봐봐.
확대를 왜 하죠?
이모 눈 없어졌어.
<laughs>
이모 눈 없어졌다고 한쪽.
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 허브 냄새가 물씬 나는 식물원으로 들어왔어요. 엄청 예쁘죠?
이모 오늘 아침에 마트 갔다 왔다 했잖아. 근데 트렁크를 열고 짐을 내리고 후진하려고 어, 카메라를 봤는데 하늘이 보이는 거야. 어, 그래서 하늘이 보이, 왜 하늘이 보이지? 뒤를 보니까 안 닫았어, 안 닫았어, 안 닫았어.
<laughs> 아, 드디어 원오프를 받았습니다. 딱 하루 쉬고 근데 또 사 일 내내 일해가지고 에휴, 어쩔 수 없죠. 오늘은 조금 드라이브를 가볼 거예요. 초보 운전 연습? 옛터? 옛터 민수, 민속박물관으로 고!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어, 오토바이 지나가면 되겠다. 응. 이렇게 뒤, 내 뒤에가 보여, 보여야 정상이지. 이것도 안 되나?
이거 봤을 때 유리창이 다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뒷좌석 뒷쿠션, 머리 쿠션 있지.
어.
그 두 개의 끝부분이 보이면
보이면 돼? 오. 어, 마.
두 시 방향은 우회전이라고 볼 수 없지.
동시 신호.
음, 직진이니까.
그러니까 직진 신호가 있을 때 같이 가라. 이거, 이 말이잖아.
음,
내가 연수받으면서 거의 안 가본 데가 없단 말이지?
음,
동학사 쪽 가보고 유성 쪽 가보고 둔산동 가보고 서대동 가보고 도마동 쪽 가보고 관저동 쪽까지 가보고 도안 가보고 거의 다 가지 않았니?
음,
진짜 그 선생님이 생각할 때 자기가 제일 어려운, 대전에서 제일 어려운 코스는 식장산이라 그랬어.
음.
식장산은 와 진짜 운전 잘하는 사람들도 거기를 어려워하는 거라고 하면서.
어디로 갔다도 갈 건데?
지금 어디로 가지?
저 옛터 가고 있어.
옛터 가고 있어요. 아, 알겠어.
음,
조심해서 갔다 와.
아.
어.
제가 주차를 오른쪽으로 너무 붙여가지고 <laughs> 결국 수정하는 찬영띠. 운전해가지고 옛터에 왔어요. 퇴근을 했으니 여유를 즐겨볼 겁니다. 저희는 카페로 가겠습니다. 와, 완전 다락방 느낌? 이야, 역시. 와우, 다락방 느낌스 너무 좋아. 기와가 보입니다. 두둥. 써하지 말라고 부탁에 써있는데 밑에 암소리.
응. 홍시. 딱 맛있어.
마지막 화 끝까지 봤어?
아니, 못 봤어. 너 봤어?
응, 나 집에서 아까 좀 전에 핸드폰으로 봤거든?
어.
혼자서 네 번 운 것 같아.
울었다고?
어. 드라마 보면서 운 적 거의 없거든? 이익준이 수술했는데 열두 시 지나서 수술하자고.
아, 나 그때 울었어.
어린이날이라서.
갑자기 용돈 주러 막 그 부대까지 찾아가가지고 막 무슨, 아니 그냥 뭔가 찡했어.
아, 그거 울 장면 아닌데?
막 어디 아파?
그래?
엄마 아파? 아빠 아파?
아.
근데 아니 그냥 뭐 동생 보러 온 적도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뭔가
<laughs> 너 헤어진 이유 듣고 간 거잖아.
어 뭔가 되게 찡했어.
눈물 찔끔이 아니라, 와, 어, 미친 듯이 울었어.
펑펑 오열? 진짜?
어, 누나 방에서.
얘 왜 차선을 왜 이딴 식으로 해?
운전을 잘못한 거지.
차선을 두 개 쓰고 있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와.